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외국 유튜버를 좀 보다가 어? 이거 맛있겠는데? 하고 본 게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인디안 카푸치노라는 거더라고요. 근데 외국 유튜버 분들은 이 instant coffee, 이 알커피라고 흔히 부르기도 하던데 요 놈을 쓰더라고요. 근데 이 놈을 써도 되겠지만 믹스커피로도 그게 가능할 것 같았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요 놈보다는 믹스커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더 많을 거기 때문에 믹스커피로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바로 시작해보죠. 자, 먼저 적당한 용기에 믹스커피를 부어줄 겁니다. 믹스커피의 개수는 내가 먹을 만큼만 넣으시면 돼요. 저는 오늘 세 개를 써볼 생각입니다. 자, 여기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서 섞어야 되거든요. 믹스커피 하나당 저는 두 티스푼씩 물을 넣어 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믹스커피 세 개 넣었으니까 여섯 티스푼을 넣으면 되겠죠. 자, 이제 막 섞어 보겠습니다. 막 섞어야 돼요. 막! 자, 이렇게 크림같이 걸쭉하게 되면 다 된 겁니다. 이놈을 그냥 먹을 수는 없어요. 너무 진해서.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되냐 하면 뜨거운 우유 위에 올려 드시면 됩니다. 자, 우유에서 김이 폴폴 나고 있죠. 지금 만들어 놓은 이 커피 크림은 조금 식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유는 최대한 뜨겁게 해주세요. 막 팔팔 끓이도 상관없습니다. 막이 뜬다면 막은 걷어주세요. 자, 이 위에 이제 커피 크림을 올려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맛을 한번 봐야 되겠죠. 오, <laughs> 아, 진짜 맛있어요. 진짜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